안녕하세요. 오늘은 파란만장 대한민국 부동산 역사, 역대 정권별 부동산 정책과 가격 변동 총정리합니다. 정권별 서울 아파트값 상승률을 보면 진보 정권의 아파트 가격이 큰 폭으로 상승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노태우 정부, 주택 이백만 호 건설, 부동산 투기 해소와 주택 공급 확대를 목표로 했죠. 김영삼 정부, 부동산 실명제 도입으로 투명한 거래를 시도했지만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가 닥쳤어요. 김대중 정부는 금리 인하와 대출 규제 완화로 부동산 시장에 온기를 불어넣었답니다. 노무현 정부는 투기와의 전쟁을 선포, 종합부동산세 도입 등 강력한 규제를 펼쳤습니다. 이명박 정부 때는 글로벌 금융위기로 부동산 시장이 침체기에 빠졌죠. 박근혜 정부는 저금리 기조와 함께 대출 규제 완화로 시장 활성화를 모색했어요. 문재인 정부는 고강도 규제에도 불구하고 집값이 끝없이 상승하는 아이러니를 보여줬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규제 완화와 시장 연착륙을 시도하고 있어요. 과연 어떻게 될까요? 각 정부마다 다른 정책. 여러분은 어떤 정부 시절에 내 집을 마련하셨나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